오르면 행복해지고 떨어지면 내내 울적해지는 것 바로 주식입니다. 주식에 관심 없던 저도 최근 투자판에 뛰어들었는데요. 요즘 저처럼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의 조사를 보면 성인 3명 중 2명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일각에서는 개인들의 주식 투자 열기가 포모 현상 때문이라는 흥미로운 분석이 있습니다. 포모, Fear of Missing Out의 약자로 주위로부터 고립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원래 포모는 마케팅 기법으로 사용돼 왔는데요. 매진 임박, 한정 수량처럼 제품이 얼마 없다고 하면서 소비자들을 조급하게 만들고 물건을 구매하도록 만드는 방법이죠. 최근에는 이 포모 개념이 더 넓어졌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만 교수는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에도 주가가 치솟는 상황을 포모 시장으로 정의했는데요. 상승세에서 흐름을 놓치거나 소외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으로 너도나도 주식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아졌다는 거죠. 실제 동학개미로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무서운 매수 행렬이 올해 코스피 3200 돌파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심지어 코스피가 장중 최고치를 기록한 지난달 11일 개인은 역대 최대치인 4조 4,921억 원어치를 순매수하기도 했는데요. 증권가에서는 개미들이 기관과 외국인에 맞설 만큼 주식시장을 주도하는 주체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모 현상으로 과열되는 주식시장, 그냥 두고 봐도 괜찮을까요? 전문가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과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명진 고려대 사회학과 교수는 빚투, 영끌로 무리하게 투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가계 부담이 커지고 더 나아가 신용불량자가 많아지는 사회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포모 현상, 나만 돈 못 버는 거 아니냐는 불안감이 부른 사회 현상입니다. 그동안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 중심이었던 주식시장에서 개인들의 투자가 활발하게 이뤄지는 건 분명 반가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남들 다 하니까 라는 심리로 투자한 돈이 시장으로 모여드는 건 경계해야겠죠. 시장에 예상치 못한 변수, 블랙스완으로 투자자들이 큰 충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개인 투자자 스스로 더 정확한 판단과 소신을 갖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꼭 필요한 시사상식만 쏙쏙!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